유치원 교사의 현 기관 근속연수 항목의 개요입니다. 교사의 현 기관 근속연수 항목은 매년 연 2회 공시 자료를 등록하며 10월 공시 자료 기준일은 당해 연도 2학기인 10월 1일 기준으로 작성합니다. 공시 내용은 유치원 교사의 현 유치원에서 연속 근무한 근속연수 현황 자료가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관리 메뉴를 선택한 후 근속연수 탭에서 작성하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선택하여 유치원 교사의 현 기관 근속연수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근속연수는 직위 자격별 교직원 항목이 입력된 경우 근속연수 입력 장표가 활성화되어 자료 입력이 가능합니다. 교원수가 0명으로 보이고 입력란이 비활성화되어 자료 입력을 할 수 없는 경우 직위 자격별 교직원 항목을 먼저 등록한 후 진행합니다. 근속연수는 직위 자격별 교직원에 입력한 수석교사, 보직교사, 교사, 특수교사, 보건교사, 영양교사의 현 유치원에서 연속으로 근무한 근속연수에 해당하는 교사의 수를 입력합니다. 원장, 원감, 기간제교원 강사는 근속연수에서 제외됩니다. 이전 유치원의 근속연수는 포함하지 않으며 장기휴직자, 휴직 후 복직자 등의 경우 교원의 연속 경력이 인정되는 휴직 사유에 따라 입력합니다. 비율은 교사 수 입력 시 자동 계산 처리되며 구체적인 계산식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합니다. 교원수의 합과 근속연수의 합이 일치하도록 등록해야 합니다. 직위 자격별 교직원에 등록된 교사 수는 근속연수 입력 장표 상단에서 확인이 가능하므로 참고하여 등록합니다. 원장 및 원감은 교사의 현 기관 근속연수에 포함하여 작성하지 않습니다. 소규모 유치원에서 원장 또는 원감이 직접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 직위 자격별 교직원에서 원장 또는 원감이 수업하는 경우 체크를 선택하면 교원수에 합산되어 조회됩니다. 자료 입력 후 저장 후 계속 버튼을 선택 시 근속연수에 해당하는 교원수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보이는 경우 상단에 보이는 교원수와 연수별로 입력된 교원수 합이 일치하도록 수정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인사기록 카드, 교원 현황보고 자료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교사의 현 기관 근속연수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